네. 은행 지점장 납치 사건에 이어서 오늘은 또 심야에 데이트하던 남녀가 괴한들에게 납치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납치된 사람들은 풀려났습니다만 잇따른 납치 사건으로 시민들이 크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김경태 기자입니다.
악기 수입상 35살 남궁모 씨와 27살 이모 여인은 오늘 새벽 2시쯤 서울 서초구 교육문화회관 주차장에 승용차를 주차한 채 얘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때 개인 택시를 몰고 온 괴한 두 명이 둔기로 차 유리창을 깨고 남궁 씨와 이 씨를 끌어내 이 씨는 택시 뒷좌석에, 남궁 씨는 결박해 뒤 트렁크에 가두고 경기도 성남 쪽으로 달아났습니다. 남궁 씨는 경부고속도로 입구에서 택시가 급정거하면서 뒤 트렁크 문이 열리는 사이 탈출해 인근 군부대 초소에 신고했습니다.
영화물 택시가 부딪히면서 트렁크가 열릴 정도면은 분리돼도 어디 상처가 났다는 거야. 이렇게.
남궁 씨가 달아난 뒤 범인들은 오늘 아침 10시 20분쯤 경기도 군포시 상업은행 3번 지점에 나타나 이 씨를 시켜 1,000만 원을 인출하려다 경찰이 출동하자 이 씨만을 남겨두고 달아났습니다.
통장 세팅하는 도중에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떴어요. 뭐 주의 요한 범죄 계좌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
범인들이 사용한 택시는 지난달 27일 도난 신고된 쏘나타2 개인 택시 서울 3하 2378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남궁 씨와 이 씨의 진술을 토대로 범인들의 몽타주를 만드는 한편 범행에 사용된 택시를 전국에 수배했습니다. MBC 뉴스 김경태입니다.